아기의 열이 삼십팔 도 이상 오르면 기저귀를 제외한 모든 옷을 벗겨주세요. 생후 일 개월 미만의 신생아는 미열이 나면 옷을 벗기고 십 분에서 삼십 분간 열이 떨어지지 않으면 즉시 병원으로 갑니다. 집에서 부모가 임의로 해열제를 먹이지 않아요. 생후 삼 개월 미만의 아기는 옷을 모두 벗기고 열이 떨어지는지 한 시간 정도 관찰하다가 열이 떨어지지 않으면 즉시 병원으로 갑니다. 병원에서 처방해준 해열제와 용량 꼭 지켜서 먹입니다. 생후 육 개월 미만의 아기는 열이 날 때 옷을 모두 벗기고 수분 섭취가 중요하므로 엄마의 젖이나 분유를 잘 먹여주세요. 집에서 형제나 부모가 먹던 해열제를 먹이지 마세요. 생후 육 개월 이상의 아기는 엄마의 젖이나 분유, 더 묽고 잘게 만든 이유식을 잘 먹여주세요. 끓였다 식힌 물과 보리차를 주는데 실온 정도의 온도로 물을 먹여주세요. 삼 일에서 사 일이 지나도 계속 열이 난다면 상급 병원으로 가서 검사와 진료를 꼭 받으세요.